소명과 사명을 성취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는 것이 누구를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그 소명과 사명의 일들을 이루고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만약 그 질문 속에 그것이 나의 욕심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혹은 나의 야망을 위하여 하고 있다면 예수님과 함께 가는 그 길이 그만 내 욕심을 위해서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항상 거기서 예수님을 위하여 해야 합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위하여 그 모든 일들을 할 때에 거룩한 말도 또 좋은 일들도 참으로 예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기념해 주시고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일들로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위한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으로, 겸손함으로 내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누가 뭐라 해도 예수님께 좋은 일들을 만들어가고 예수님께 좋은 일을 내 삶에 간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작은 헌신을 드릴 때요, 우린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 가운데 위대한 일인지 잘 모릅니다. 어떨 때는 그냥 내 가진 달란트가 그래서 그렇게 섬기고, 어떤 때는 그냥 내가 예수님 너무 사랑해서 주님께 드릴 것은 이것밖에 없어서 그냥 그것 드리는 것, 그저 순전함과 겸손으로 드리는 것밖에는 없는 일들이 사실은 허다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받으시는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에 동참하는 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게 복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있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주님 앞에 드리는 그 모든 헌신들을 주께서 받으시고 영화롭게 하시는데, 예수님께 좋은 일, 곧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의 일들로 동참케 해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그것을 간직하라고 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거기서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삶입니다. 그때 우리의 모습은 고스란히 어떤 모습이 되는가? 주께서 높이 세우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시는 모습으로 세워집니다. 왜냐하면 그 모습 때문에 나로 인하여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 믿게 하는 일을 결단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하늘의 별과 같이 영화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위하여 그 일을 하십시오. 어디에 앉아 있든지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거기서 순전한 마음으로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분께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마음을 드려보십시오. 그리고 주께서 내게 좋은 것이라고 하시는 그 부분들을 끝까지 간직하십시오. 어느새 우리의 모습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하늘의 별과 같은 영화로운 모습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